안녕하세요. 머리빨100쌤이에요. 저는요, 뭘 먹든지 밥, 탄수화물을 먹어야 식사의 시작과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서 다른 건 안 먹어도 밥은 꼭 먹어야 하는데, 탄수화물을 먹으면 맛있지만 다이어트와 건강을 생각하면은 탄수화물을 착하게 먹고 싶어요. 요즘 방송을 많이 보는데 요 파로가 많이 나와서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어머나, 딱 제가 원하던 거인 거예요. 근데 파로도 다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. 제가 직접 비교해보고 선택한 이 프로틴플렉스 통곡물 엠머파로. 자연이 선물한 착한 탄수화물, 파랑새가 찾아오는 청정지역에서 재배된 블루버드 통곡물 엠머파로. 엠머파로란 기원전 9000년 신석기 시대부터 재배된 고대 곡물로 일명 파라오의 곡물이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. 엄격하게 관리되는 미국 USDA의 오가닉 재배 가이드에 따라서 생산해요. 제가 블루버드 통곡물 엠머파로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, 믿을 수 있는 원산지, 미국 북부 청정지역 럭비. 정품만을 까다롭게 선별, USDA organic 인증받은 엠머파로. 세 번째, 최신 통관 직수입 원료 100%, 100% 직수입한 통곡물 엠머파로. 파랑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. 블루버드 엠머파로, 미국 파로 전문기업 블루버드 독점 계약, 까다로운 USDA의 인증 재배. 블루버드 엠머파로는 미국 북부 럭비 청정 곡창지대에서 USDA organic 기준으로 재배하는 파로로 관리한답니다. 블루버드 통곡물 엠머파로는요, 곡물의 세 가지 구성 요소인 겨, 배젖, 배아가 모두 보존된 자연 그대로 곡물의 영양을 그대로 유지했어요. 풍부한 단백질 43.98g, 주목해야 할 10대 고대 작물 하나로 선정이 되었어요. 단백질은 up, 당, 탄수화물은 다운.
편리한 지퍼백으로 보관이 편한 것 같은데 신선함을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로와 백미 비율이 3:7. 톡톡 씹히는 식감, 더 부드러운 식감을 원한다면 10분에서 20분 불린 뒤에 밥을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먹어보니까 씹는 식감도 좋고요. 고소한 맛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쫀득쫀득해서 씹을수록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저처럼 밥으로 해서 드셔도 되지만 파로 두유, 파로 샐러드에 넣어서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식감, 맛 다 좋은 것 같아서 전 요즘에 파로밥만 먹고 있어요. 저처럼 건강한 탄수화물을 원한다면 파로 추천해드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. 안녕.